오케이.
오케이.
어, 뭐야. 아, 아,
왜?
꼈어.
빼줘?
나 죽여줄 수 있어?
너 3번?
이거 기절해야지 죽는데, 이거 빠지는데, 이거.
어, 나 네 앞,
아니, 뭐야, 이게.
구상 있긴 해?
없어, 그런 거.
아, 나 있다고. 기다려봐.
뚝배기 한 대면 끝나.
<laughs> 규중.
어?
너도 꼈어? 같이 꼈어?
야, 가만히 있어봐.
야, 야, 잠깐만.
가만히 있어봐. 아, 나 총,
일단 한 명씩 하자. 나부터 죽여, 나부터 죽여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잠깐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, 잠깐, 잠깐. 안 빠졌는데?
안 빠져. 아, 앞에.
야, 야.